경기도 파주에서 왔습니다.
저희 대전에서 올라왔어요.
저희 학교는 건대에 다녀서 근처에 살고 있고
동대문구에서 왔어요.
예, 치킨이라는 가벼운 주제, 굉장히 어려운 가벼운 주제지만 굉장히 잘하는 고수들이 많아서
사실 오늘 먹은 그 치킨의 맛을 한마디로 표현하기 좀 힘들지만 굳이 표현한다고 하면은 치오락은 무릉돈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리 오래 걸려도 꼭 먹으러 와야 되는 맛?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타르타르는 타르타르가 아니었다. 정말 셰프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정성스러운 맛이었습니다. 근데이제 팬미팅을 곁들인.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응원합니다. 셰프님 사랑해요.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맛있는 요리 많이 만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가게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셰프님 화이팅!
둘, 셋, 화이팅!
여러분 셰프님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유튜브 잘 챙겨볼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고 너무 다 정성이신 것 같아서 제가 다 되게 감동받고 정말 앞으로도 잘 챙겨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좀 오래간만에 또 이런 예, 기분을 또 느끼네요. 또 음, 간만에. <laughs> 예, 좀 더 잘, 잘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네네.